가족들이랑 처음 가보고 제가 주저앉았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정말 외계인이 와서 만들었다고 하면은 믿을 정도로 너무 정교하고 아름답게 만들었어요. 근데 가우디 선생님이 지금 만약에 관뚜껑 열고 나오셔가지고 이 Grasshopper나 이런 generative design에 대해서 알아보잖아요. 그러면은 두 가지 좀 반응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이거를 아, 디자이너들이니까 이제 이거 아셔야 돼. 디자인의 지능화. 요즘에 알고리즘으로 이제 모든 게 다 이루어지잖아요. 어, 이게 제가 캡처한 게 캔바, 캔바닷컴 지금 한번 들어가 보셔도 좋아요. 캔바닷컴이라고 호주에서 칠천만 달러 투자를 받은 유니콘 기업이에요. 뭐 하는 데냐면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리플릿 같은 거 있죠? 편집 관련된 일. 여기 그래픽 디자인 하시는 분 있어요? 어, 그래픽 디자인 없구나. 예, 이런 분들이 주로 생계를 이루어가는 여러 가지 노하우와 경험, 아까 전에 얘기한 노하우와 경험으로 이런 것들을 진행했었는데 여기 들어가서 보잖아요. 울산대학교 annual report를 만약에 만들고 싶다? 안에다가 글만 잘 치면요, 그대로 쫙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구조로 다 만들어줘요. 이거는 크몽 이런 거랑 달라요. 플랫폼 노동자가 해주는 게 아니라 얘네 알고리즘 내에 그런 것들이 다 있어요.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셨어요?
네.
이거 제가 그저께 강의하기 전에 정말 거짓말 안 해요. 이 분 삼십 초 만에 만든 거예요. 이 분 삼십 초. 그래서 처음 들어가 봤어. 유아이 유엑스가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들어가자마자 내가 뭘 해야 될지 알겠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시간이 더 있었잖아요. 좀 더 고퀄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딱 이 분 삼십 초 썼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거를 빨리 돌리는 거 편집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렸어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했고요. 이건 뭘 의미하냐면은 아마 그래픽 디자인을 하시는 분이 보셨을 때는 어, 야, 저게 뭐 디자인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도 브랜드 컨설팅 그 프로젝트를 많이 해본 그 경험에 의하면은 어, 여러 디자이너들이 같이 모여서 일을 하거든요. 근데 그 디자이너들이 필요가 없어. 제가 썼던 operation을 해주는 친구들이 필요가 없어. 왜 그러냐면은 로우 데이터, 디자인의 맥락과 컨셉과 방향성을 명확히 잡을 수만 있다고 하면 거기에 들어가는 로직들을 잘 채워넣잖아요. 지금 전 하나도 안 채워놨잖아요. 그냥 막혔잖아요. 근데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게 내 컨셉이랑 잘 맞게 로직을 구성을 하면은 레퍼런스가 몇백 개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유료 버전으로 하면은. 그러면은 제가 사람들을 썼을 때랑 비교가 안 되게 되는 거죠. 클라이언트들한테 이런 걸 제안을 많이 할 수 있는 거죠. 지금 이거 generative design이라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처음 들어보나? 우리 Rhino 쓰시나요?
네.
네.
Rhino 다 쓰죠, 여기.
네.
제품 디자인, 뭐 요즘 건축 다 쓰니까. 거기 보면 Grasshopper라고 있어요. 쓰, 써보신 분 있나요? 어머, 써봤어? 아, Grasshopper로 만들어. 제가 그 안토니오 가우디 아시죠?
네.
음, 그 파밀리아 성당 아세요 혹시?
네.
네.
가봤어요?
가보지 못했어요.
저 코로나 되기 전에 가족들이랑 처음 가보고 제가 주저앉았습니다.
세상에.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정말 외계인이 와서 만들었다고 하면은 믿을 정도로 너무 정교하고 아름답게 만들었어요. 근데 가우디 선생님이 지금 만약에 관뚜껑 열고 나오셔가지고 이 Grasshopper나 이런 generative design에 대해서 알아보잖아요? 그러면은 두 가지 좀 반응이 있을 것 같아요. 야, 이건 나의 세상이다. 내가 옛날에 그렇게 힘들게 어? 한 거의 백 년, 한 세기를 이거 연결해가지고 지금, 지금도 짓고 있는데, 예. 이거 완성할 거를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다양한 프로토타입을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구나. 대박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나는 끝났구나. 너무 엄청난 그 프로세스들이 단 몇 시간, 몇 분 안에 이런 것들이 다 만들어지거든요. Generative 이 프로세스로 내 컨셉만 명확하다고 하면은 그 로직만 거기다 집어넣기만 하면은 이런 디자인들이 무궁무진하게 나옵니다. 자, 우리는 이때 대체되는 것과 그리고 발전하는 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때가 왔어요. 디자인의 위기인지 기회인지를 한번 우리가 따져봐야 돼요. 여러분, 여긴 다 디자이너가 되실 분들이니까요.
자, 근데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뭘 걱정할 필요가 없냐면은 우리 김승준 교수님이 운영하시는 저 독서클럽, 저는 너무 좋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핵심입니다. 하버드 대학교나 어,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교 있죠. 학생들이 책을 읽고 교수랑 토론해서 그러고 졸업을 합니다. 옛날 고서적들 있죠. 마키아벨리 군주론, 플라톤의 국가, 그죠? 이런 책들, 어려운 그 라틴어로 된 책들을 다 읽어요. 거기 안에 들어있는 의미를 곱게 씹고 씹고 씹어서 해석본을 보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 의미를 현대의 내용이랑 같이 접목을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졸업을 해요. 근데 그런 분들이 거의 전 세계 top class 안에 들어서 이 전체를 움직이죠. 그 근본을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죠. 보세요. 우리가 옛날에 플라톤, 뭐 소크라테스가 살던 시대에도 지금 인간의 기본 욕구 가치는 절대 변하지 않아요. 뭐 전통 장터, 물건 구매하려면 전통 장터 같죠? 어, 관람하려면 원형 경기장 갔어요. 이동은 마차로 했고 음식 보관 유리병, 편지. 근데 이게 어떻게 변했습니까? 뭐 쿠팡, 유튜브, 우버, 마켓컬리, 카카오톡. 형태만 바뀌었지 우리 인간 고, 고유의 본연의 그 가치는, 니즈는 변하지가 않는다는 거죠. 이거는 디자이너들이 꼭 생각을 하고 디자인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네, 변하는 것과 변하지 않는 것. 자, 이제 소비 트렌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제 me, me generation이라고 해서 나 중심이죠. 옛날에는 나 중심으로 하면은 혼났어요. 어, 저희 형님이 하나 계신데 형이 아버지한테 항상, 지금 돌아가셨지만 아버지, 너 이기주의로 살지 말라고. 네. 근데 뭐 이기주의, 내가 먼저 먹었다고 이기주의, 다 이기주의였어요 그때. 네. 개인주의와 이기주의의 그 개념 자체도 불분명하던 시대였는데, 저는 이제 둘째라서, 아니 막내라서 그거를 보고서 약삭빠르게 이제 피해갔죠. <laughs> 우리 막내분들 아마 좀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매슬로의 욕구 오 단계 법칙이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많이 보셨죠? 중학교 때. 생리, 안전, 뭐 소독. 근데 요즘에 학계에서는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너무 이게 가변적이고 실제 데이터가 요즘 시대에는 안 맞다라는 그런 논쟁적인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토니 슈발츠라는 분이 어, 디지, 디지털 생태계 욕, 세대 욕구를 좀 정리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걸 가져와 봤는데, 요즘 사람들은 의미의 욕구가 더 크죠. 네. 생존의 욕구? 이게 왜 적어요? 죽을 일이 없으니까. 전쟁도 안 나고 물자도 넘쳐나고 네. 내가 만약 A라는 제품을 사용하지 않는다? B라는 제품 사용하면 돼요. 네. 그렇다고 내가 생명의 위협을 느껴지진 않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의미의 욕구가 가장 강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이거 브랜드 아시는 분 있으세요?
네.
어디? 어, 이거 유명해요.
네.
나 이거 보면 자꾸 슈퍼 슈프림 그 피자 뭐 이런 거 생각나거든요. 영국의 그 소호 뒷거리를 걸어가다 보면은 되게 지저분한 데가 있어요. 근데 거기 지하에 이 슈퍼 슈, 아니, 슈프림 이거 브랜드가 있는 거예요. 간판도 요만해요. 근데 비 오는 날인데 사람들이 뭐 진짜로 비티에스 온 것처럼 줄을 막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나가면서 이렇게 햄버거 파는 데가? 그래서 막 봤는데 이 브랜드를 살려고. 근데 리모아라는 이 브랜드 가방 아세요?
네.
그 연예인들 많이 끌고 다니는 비싼 거. 예, 그거에 이게 콜라보레이션 했더니 십육 초 만에 완판했대요. 왜 그랬을까요? 이거 산 사람은 에스엔에스에 자기가 거의 초대마왕이에요. 이거는 명품을 사도 이렇게 과시를 못해요. 왜? 십육 초 만에 살 수 있어. 사람들은 소심적 가치에 의해서 어, 이 소비를 한다고 하는 그런 설문도 많이 있고요. 이거의 끝판왕은 바로 뭐예요? 이 브랜드?
파타고니아.
그래, 맞아. 파타고니아. 파타고니아예요, 파타고니아. 이 파타고니아가 왜 이슈가 엄청나게 많이 생겼어요? 어, 월가에, 월가에 이 파타고니아 조끼가 거의 유니폼처럼 입고 다니거든요. 근데 파타고니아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그 환경을 파괴하는 그 회사에 투자를 하거나 그런 것들을 사잖아요. 그럼 우리는 여기다 납품 못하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더 품귀 현상을 이뤘죠. 왜? 도덕적 가치가 높아지는 회사이기 때문에 월가 그 자신들의 회사의 이미지가 높아지기 때문이에요. 요즘에 이런 시대입니다. 파타고니아 이 책 한번 읽어보세요. 그 교수님도 이거 한번 그 주문해 주시면 학생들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품 디자인을 하거나 이 제조업 기반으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은 얘기 같아요. 핵심을 얘기해드리면은 그 이본 시나드 이분이 원래 그 암벽을 타시던 분인데 암벽을 자꾸 훼손을 하게 돼가지고 이 훼손하는 것 때문에 그 자책감이 많이 들어서 실제 자기가 훼손이 안 되는 방향으로 이걸 만들어서 팔기 시작했어요. 근데 철학이 분명했죠. 왜? 환경을 항상 지켜줘야 된다. 그리고 지속 가능하게 가야 된다. 그때부터 지금 쇠망치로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회사인데 가격이 비싸요. 예, 가격이 비싼데도 사람들이 사요. 왜? 질이 더 좋아서? 질은 다 똑같아요. 케이투 입어도 좋고 코롱 입어도 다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 유기농 면을 그 직접 이게 환경을 많이 오염시킨다고 그래가지고 유기농 면을 쓴다고 해요.
그런 철학적 기반이 사람들한테 울림을 주고 공감을 얻어내는 거죠. 여러분도 디자인할 때 철학이 있어야 돼요. 철학. 철학이 일어나려면은 liberal arts, 교양을 쌓으시고요. 책을 많이 읽으시고 토론을 많이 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어, 센서스를 보면은 닐슨에서 이천십오 년도에 조사한 거 보면 사회환경 긍정적인 역할을 미치는 기업들이 소비자들한테 더 어, 호감도가 높다고 합니다. 제가 이걸 한번 정리를 쭉 해봤어요. 예전엔 니즈, 기능이 중요했죠. 그 다음에 아, 내가 원하는 게 있어. 이제 기본 욕구는 해결됐으니까 원하는 걸 사야지. 어, 그 다음에 like로 갑니다. 그러다 지금은 어때요? 사람들이 바로 value를 찾게 돼요. 소비적 가치와 사회적 의미. 나는 내가, 나는 나야. 어, 나는 나의 길을 갈 거야. 그리고 나는 이걸 소비해. 왜? 이유가 있어. 나만의 소신적 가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멋있는 거예요. 명품? 명품은 요즘에 다 리스트예요. 예. 어, 루이비통 이런 거 입는다고 해서 사람들이 막 에스엔에스 올린다고 해서 그 좋게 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요즘. 네, 명품 진짜 입고 다니는 사람들은 드러내지 않고 다녀요. 네. 소비적 가치, 사회적 의미를 좀 따져보고 디자인에 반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소셜 임팩트가 요즘에 굉장히 많이 이슈화가 되고 있죠. 네. 레이첼 카슨이라는 분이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쓴 책이에요. 침묵의 봄이라는 책인데 정말 유명한 책입니다. 왜 유명하냐면요. 이 레이첼 카슨이 그 대략적인 스토리는 그렇습니다. 새들이 계속 죽어요. 왜 죽나? 옛날에 육십이 년도에는 생각조차도 못했어요. 왜? 그때는 막 연기 풀풀 피어나고, 그리고 새마을운동, 우리 같은 경우 새마을운동 해가지고 매연이 막 나오면 와, 우리 근대화되고 있구나 막 하면서 막 그렇게 부흥하던 시기였는데, 이때 환경 문제를 특 내놨네요. 새들이 죽고 땅이 오염돼서 물을 먹고 나니까 좀 이상한 증세들이 생기고, 디디, 디디티라고 환경오염 그 농약 같은 게 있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엄청나게 문제가 많이 발생했는데 이걸 촉발시킨 분이 바로 레이첼 카슨이라는 분이세요. 이것 때문에 미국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에프비아이들이 출동해가지고 이 레이첼 카슨을 어떻게 한번 어, 망, 망쳐놔야 되겠다. 그러면 이게 퍼지면은 사회적 무브먼트를 일으키고 미국의 제조산업에 영향을 끼칠 테니까. 그래서 막 싱글인데 너는 왜 결혼 안 하냐부터 시작해가지고 파도 파도 계속 특검처럼 막 계속 파는 거죠. 못 살게 굴고. 근데 오히려 그게 노이즈 마케팅이 돼가지고 책이 대박 난 거야.
대박 난 거예요. 그래서 미국의 정부에서도 어쩔 수가 없었죠. 그래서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유엔에서 개입을 하기 시작해서 어, 리우 정상회의 굉장히 유명하죠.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그 지속가능한 지구를 위한 청사진에 대한 아젠다를 선택하고 어, 얼마 전까지 밀레니엄 어, 개발 목표를 했다가 이제 이천십육 년부터 에스디지에스, 여러분들 이제 공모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삼성 투마로라는 공모전도 있고요. 그리고 카카오 임팩트 공모전도 있고요. 지원해보세요. 네. 바로 에스디지에스, 이거 인터넷 검색하시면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피디에프 공짜예요. 유엔에서 나온 거고 한글 번역본도 있어요. 월드비전에서 번역한 거. 이천십육 년에 아, 이제 이천삼십 년까지의 계획을 써놓은 거예요. 우린 이렇게 해서 환경을 보호하고 살려낼 거야 라고 해서 소셜 임팩트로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유니레버 같은 경우도 이 에스디지 전략을 채택을 해서 회사를 전면 개편을 했고요. 그 다음 비즈니스 영역에서도 소셜 임팩트 흐름은 계속해서 구체화되고 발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흐름을 잘 알아야 돼. 제가 오늘 디자인 트렌드라고 해서 얘기해 주는 건요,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할 때 흐름의 맥을 딱 잡고서 교수님이 알려주는 내용들을 수렴해가지고 뭔가 제품에 녹여내던 공간에 녹여내던 아니면은 그래픽에 녹여내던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다른 분들하고는 다르게 한층 업그레이드해서 뭔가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공모전들도 그냥 아무나 뽑지 않아요. 예쁘고 기능 좋고 이런 거에 대한 의미보다 그 다음 세대 그리고 그 다음 철학에 대해서 더 많은 의미를 부여하게 됩니다. 자, 소셜 임팩트. 기능적 혜택이 있고요. 감성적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혜택으로 이제 넘어가고 있죠. 그 흐름을 정리를 한 거예요. 아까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첫 번째 세션이 거의 끝나가요. 잠깐 휴식했다가 할 건데, 제가 마지막으로 드릴 건, 예, 그 윤주원 원장님이 발표한 내용에 좀 몇 가지를 캡처해가지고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디자인이 예전에는 이렇게 아이오티, 뭐 디지털 디바이스 뭐 이런 것들 많이 했잖아요. 이런 기술들이 있잖아요. 그럼 디자인이 이걸 접목해가지고 뭔가 예쁘게 만들고 그 shaping을 잘 해가지고 하든가 아니면 서비스를 부합한 서비스 만들고 했었는데, 이제 디자인진흥원, 곧 디자인진흥원 어디를 대변하냐면은 국가 정부, 그 다음에 세계적인 추세를 대변하기도 하죠. 이분들이 이제 내걸고 나온 게 사람, 그 다음에 환경, 도시, 문화, 멘탈 헬스, 마음, 마음이 되게 중요하죠. 우울하잖아, 우리. 왜 우울해? 먹을 거 많고 공급이 계속 일어나는데도 우울해요. 왜? 삶의 의미가 떨어지니까. 그래서 종교를 믿고 종교를 넘어서서 더 많은 가치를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Relation, 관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바로 이런 것들을 디자인진흥원에서 이것들과 같이 연결시키는 작업들을 할 수 있다라는 가설을 가지고 이렇게 국가 디자인 프레임워크를 짰어요. 이러니까 제가 꼭 kidp에서 나온 직원 같죠? <laughs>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네. 여기 보시면은 뭐 생활생존, 소통정보, 기반환경, 주거복지. 여러분들이 앞으로 디자인을 할 수 있는 방향이나 어, 어떤 분야에 내가 소속돼서 하면 나의 커리어와 그 다음에 나의 생각들이 잘 들어맞는지를 자, 한번 보세요. 자기한테 맞는 부분이 있는지. 근데 예전이랑 많이 달라진 점은 보면은 제조 제품 분야를 살리는 것들은 좀 적네요. 예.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그걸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세션은 이제 디자이너 마인드셋인데 제가 되게 재밌는 거 많이 준비했거든요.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 쉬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션 진행할게요.